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금식과 기도로 준비할 때, 금식과 기도로 준비할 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1절의 증거대로 메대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바빌론을 멸망시키고 그해 그가 새로운 나라, 새로운 왕국을 건설하고 그의 통치 원년으로 삼습니다. 그때 다니엘 선지자는 예레미야서를 읽게 되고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그 나라를 해방 또 자유를 주시는 때가 있다. 그 연수가 있다. 그리고 성경은 그 연수가 70년이라고 기록된 것을 다니엘 선지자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니엘 선지자가 BC 605년에 바벨론이 이 유다 땅을 침공했을 때 15살 전후였는데 그때 같이 바벨론으로 포로가 돼서 끌려가서 그곳에서 온갖 일들을 경험하고 또 나중에는 총리까지 되기도 되면서 그 시간들을 보내고 노년이 돼서 거의 70, 80이 되어서 이제 바벨론이 멸망하고 새로운 나라가 세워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온 것을 깨닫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쓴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보게 되고, 바로 이 70년이 지나면 하나님이 예언한 그때 곧 이스라엘 땅이 회복되고 또 해방과 자유가 오는 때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을 읽고 다니엘 선지자는 그 가운데 자신이 작정하고 결심한 것들을 보여주죠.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금식하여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다니엘은 유다 땅이, 이스라엘 땅이 하나님의 약속해 주신 그 땅이 다시 회복되고 그 가운데 자유와 해방을 얻게 되는 그때를 생각하면서 3절의 말씀대로 자신이 작정하고 결심한 일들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금식하고 기도하겠다라는 것이지요. 이처럼 다니엘은 항상 원칙과 기준, 아주 고지식한 보수적인 신앙 가운데 자신의 삶을, 신앙의 삶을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미 말씀을 나눈 대로 그의 신앙의 뜻은 아주 강직했습니다. 술은 입에 대지 않았고요. 채식만 했었습니다. 성전 앞에, 예루살렘 성전에 주님이 있다라고 믿고 있던 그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세 번씩 기도했고요. 절대로 우상 앞에 절하지 않았던 아주 곧은 신앙과 믿음을 보여주었던 선지자였습니다. 요즘처럼 혼란하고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세상이 반으로 나눠져서 한쪽은 보수요, 한쪽은 진보요, 이쪽의 세대 또 훗날의 세대 서로 갈등하고 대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로 자신이 옳다고 하고 자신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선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세대 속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보여줘야 할 태도는 말씀대로, 원칙대로 다니엘처럼 작정하고 결심하며 그 가운데 그러한 태도와 자세로 우리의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필요합니다. 제가 작년에 한 교회 목회자 세습 문제에 대해서 설교를 했고, 저를 비롯해서 우리 교회도 그 대상이 되었던 교회, 그리고 그 교회에 속했던 사람들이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저를 아주 심하게 공격했습니다. 저는 소송까지 당했고 재판까지 갈 뻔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로운 방법대로 모든 것이 잘 처리가 되었습니다. 왜 저를 비롯해 여러분 모두가, 우리 연동에 속한 모든 권속들이 세습은 잘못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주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왜 그렇게 외쳤습니까? 매번 예배 때마다 우리 장로님들이, 대표기도하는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그것은 잘못입니다, 그것은 죄악입니다 라고 왜 기도하셨습니까? 말씀의 원칙대로, 신앙의 기준대로, 무엇보다도 하나님만을 섬기는 보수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아버지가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주는, 교회법을 어겨가면서 교회를 물려주고 또 물려받는 이런 일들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 강직한 마음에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한 것 아니었겠습니까? 다니엘 선지자가 있었다면 저와 여러분, 우리 연동교회처럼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이 주인되게 만들어야 한다라고 분명히 다니엘 선지자도 그렇게 외쳤을 것입니다. 저는 바로 그런 원칙적이고 기준이 분명하며 때로는 우직한 보수적인 신앙이 지금 우리 시대에 필요하다. 이 다니엘과 같은 원칙을 지키고 말씀대로 나아가고자 하는 단단한 바위와 같은 믿음의 신앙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킬 것은 지키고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과 돈, 물질과 인간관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만 충성하는 신앙. 그런 바위 같은 묵직한 신앙심이 파도가 심하게 치는 지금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 우리 연동교회가 그런 신앙을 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다니엘은 한 가지 더 우리에게 이런 시대 속에서 필요한 신앙의 모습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느 때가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다짐하며 나아가야 하는지, 그것을 다니엘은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때 무릎 꿇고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도하는지 그 때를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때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생명을 내어놓고 반드시 얻고자 하는 것을 간청하고 기도하고 간구하면서 하나님께 그 기도의 제목을 받아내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바로 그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벨론이 멸망하고 메대가 섰습니다. 새로운 왕이 섰고 그 가운데 자신이 읽던 예레미야 예언서에서는 70년 후에 유다 땅이 해방이 된다라고 증거함을 듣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곧 그때가 올 것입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언을 하셨으니 이루시겠지, 성취하시겠지 하고 나는 가만히 있어도 괜찮아 라고 넘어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달랐습니다. 그때를 반드시 붙잡고자 하나님께 간청하고 간구합니다. 그냥 붙들지 않습니다. 아주 간절하게 절실하게 주님을 붙듭니다. 야곱이 자신에게 복을 주지 않으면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지 않겠다고 그 천사를 붙잡고 보내지 않았던 그 마음으로 다니엘도 그 간절함과 절실함으로 주님을 붙들고 70년 후에 우리 유다 땅을, 주님의 땅을 회복시켜 그렇게 예언해 주신 대로 꼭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다니엘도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기도할 때 그 타이밍을 다니엘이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 때나 하나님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고 절실히 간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 때가 있는 것이고요, 다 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다니엘은 그때와 그 시를 정확히 알고 있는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바로 그 70년 해방과 자유를 허락하실 그때와 그 시를 위해 금식하고 기도합니다. 그 금식과 기도의 때는 기도만 하면, 기도만 하고 기다리면 해방이 올 거야 라고 하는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금식과 기도의 때에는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가슴을 치고 통곡하며 울며 기도하면서 주님의 때를 절대로 놓지 않겠다, 그날을 반드시 하나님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날이다 라는 신뢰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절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때, 그때를 다니엘은 알고 있었습니다. 언제 기도해야 하는지, 언제 금식해야 되는지, 언제 간절하게 절실하게 주님을 붙들어야 하는지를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도 바로 그런 모습, 언제 결단해야 하는지, 언제 금식하고 기도해야 하는지, 언제 주님의 손을 붙잡고 나아가야 되는지를 늘 알고자 아주 예민한 영성을 가지며 살아가야 합니다. 제가 아는 한 장로님께서 사업에 큰 위기를 맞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서 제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이런 위기를 맞았습니다. 목사님을 만나고 상담을 하고 기도를 받고 싶습니다. 저를 찾아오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교회 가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장로님께 지금 위기를 맞았습니다. 풍랑을 만났습니다. 어떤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야 될까요? 간절히 기도했는데 직통 계시 같은 것이 없습니다. 마음의 울림이 있는 것이 없습니다. 기도를 한참 하고 거의 이제 만날 시간이 되어서 하나님 음성을 주시지 않네요. 응답 주시지 않네요. 어떻게 합니까? 하고 그냥 제 사무실로 갔습니다. 사무실에 앉아서 직통 계시가 없다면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지 않을까, 몇 장의 말씀을 제가 묵상하던 말씀이 있어서 베드로 전후서를 펴놓고 말씀을 쭉 읽었습니다. 읽어도 읽어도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제게 마음에 울림을 주신 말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그 말씀을 읽다가 장로님이 오셔서 장로님 뵙고 장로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장로님, 저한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음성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저 그냥 기도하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힘내시고요. 사람보다 말씀에 더 의지하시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한번 하나님 뜻을 찾아가 보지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기도해드리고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한 주 후에 그 장로님께서 다시 연락을 주시고 본인은 이제 모든 것을 잊고 기도원에 들어가겠다라고 하십니다. 성경책 하나 달랑 들고 그냥 기도원에 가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기도원에서 있겠다고 하시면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몇 주 후에 다시 찾아오셨는데 얼굴이 환히 펴셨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고요. 그 회사의 위기를 겪었던 일들은 순조롭게 처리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게 감사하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장로님, 저는 같이 기도해드린 것밖에 없고 그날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했는데 특별히 제게 감동을 주신 게 없어서 사실 굉장히 죄송했는데 뭘 감사하십니까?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장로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아닙니다. 목사님, 그때 저는 목사님 만나고 해답을 얻었습니다. 목사님께 그렇게 이야기하고 상담하고 기도받고 가는데 목사님 책상을 이렇게 봤더니 베드로 전서가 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다음 주에 기도원에 가서 목사님이 보셨던 베드로 전서, 베드로 후서만 계속 읽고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수십 번 읽고 일주일 동안 금식하면서 베드로 전후서만 읽었는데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위로를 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저는 하나님의 응답을 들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보셨던 베드로 전후서가 제게는 해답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절체절명의 순간이 지금 막 다가오고 있습니까? 여러분, 왜 망설이십니까? 성경책 하나 들고 금식 가운데 기도하십시오. 스마트폰으로 내게 필요한 말씀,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손가락으로 찾지 마시고 말씀을 가슴에 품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십시오. 또 읽고 또 읽으십시오. 말씀 속에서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귀 기울이십시오. 그 가운데 기도하시고 필요하다면 금식하시면서 음성을 들을 때까지 내 곡기를 끊겠습니다. 음식을 입에 대지 않겠습니다 라는 간절하고 절실한 마음으로 말씀과 기도 가운데 나아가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 해답을 주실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다니엘처럼 기도와 금식할 때를 깨닫고 그때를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그러면 그때 반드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든 말씀하실 것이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분명히 그것은 성경에 쓰여져 있을 것이고 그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금식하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금식하고 말씀을 읽어야 할 때 그때를 깨닫고 주님 앞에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길을 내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임하실 것입니다. 그저 세상에 살아가고 걱정하고 근심에 빠져 있을 때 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무릎을 꿇고 금식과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임하십니다. 그렇게 다니엘처럼 기도와 금식할 때를 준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